자, 반갑습니다. 9월 2일이고요. 오후 6시 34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세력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이제 거래를 엄청나게 터뜨렸습니다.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자리예요. 여기서 이제 3조 4천억, 그죠? 이 3조 4천억에 대한 거래 대금이 터졌을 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밀어 올렸습니다. 누군가 밀어 올렸어요. 그 주체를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되면이 이 개인들이, 자, 이때 당시에 언제죠? 날짜가? 자, 8월 20일입니다. 8월 20일. 자, 보시게 되면 8월 20일 기준으로 해서 자, 금융투자가 170억 순매수를 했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 70억 순매수를, 기관과 외국인들이 팔았어요. 그죠? 기관 외국인은 팔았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순매수가 아닌 매수로 좀 보게 되면이 개인이 이 날짜에 자, 2조 7천억 원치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이 4,600억, 기관이 2천억대 순매수 매수를 했고요. 자, 우리가 매도를 좀 봤을 때 자, 이때 2조 6천억에 대한 매도가 있었고 5,390억에 대한 매도, 그리고 기관은 1,170억에 대한 매도가 있었습니다. 물론 자, 우리가 이 순매수를 보게 되면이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 기관이 판 것 같고 외국인이 판 것 같지만 이 매수와 매도의 합에 의해서 여러분들 자, 이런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날에 매도보다 매수가 많았던 개인이고 외국인들은 매수보다 매도가 많았던 외국인이었고, 그쵸? 기관도 마찬가지로 매수보다 매도가 조금 더 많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주체는 개인, 기관, 외국인들 모두 합쳐가지고 여러분들 매수가 엄청나게 나타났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거의 뭐 3조가 넘는 그런 매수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가격을 이탈을 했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반등을 시켜놓고 다시 여러분들 뭐예요? 거래를 완전히 죽여버렸습니다. 거래를 완전히 죽여놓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자, 이거는 이런 흐름을 만들게 되면은 그쵸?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치게 돼요. 흐지부지하게 됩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가 아니더라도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이 매일매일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죠? 내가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갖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힘이 없어. 한 달, 두 달, 거의 뭐 이제 3개월째 이제 진입을 하고 있는데 3개월 정도 되면요, 개인 투자자들 많이 지쳐요. 그리고 이 부정적인 소식에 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흐름에서는 개인들을 털기 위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겁을 주기 위한 흐름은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이 중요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떤 내용이 좀 중요하냐. 자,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라고 하면은 원전, 원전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를 거예요. 근데 중요한 내용을 제가 정리를 좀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글로벌 원전 사업, 요거는 이제 미친 듯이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것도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요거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이 부분을 여러분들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글로벌 원자력 사업 역량에 대한 입증, APEC 에너지 장관회의에 참석한 미국, 말레이시아, 네덜란드, 필리핀 등 이 여러 국가의 여러분들 정부 관계자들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창원 본사를 방문을 했습니다. 자, 원자력 사업 역량을 직접 확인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특히 이 미국 에너지부 차관보의 방문은 두산이 미국의 원전 르네상스 전략의 핵심 파트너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에너지 장관 회의에서 두산에너빌리티에 방문을 했다? 이거 매우 큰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조만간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굉장한 중요한 내용들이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호재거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뭐 네덜란드든 필리핀이든 말레이시아든, 그쵸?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본사를 방문했다는 거는 앞으로 이 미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유럽까지 두산에너빌리티가 직접적으로 이제 수주를 받는 건 아니겠지만 주기기를 납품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 SMR 시장 협력에 대한 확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그죠? 이 주요 SMR 개발사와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선도적인 위치를 굳히고 있죠. 왜? 미국은, 그쵸? 사실 설계 기술은 뛰어나다, 우리가 알고 있죠. 그죠? 예, 근데 대형 기자재를 제작하고 대규모 건설을 수행하는 제조업 기반이 매우, 자, 뭡니까? 자, 취약하잖아요. 그죠? 설계만 하면 뭐합니까? 건설을 할 줄 알아야지. 그리고 주기기 만들 줄 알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뭐 웨스팅하우스, 특히 미국의 대표 기업인 웨스팅하우스가 유럽이나 다른 나라의 여러분들 원자력 발전과 관련된 수주를 따낼 때 두산에너빌리티한테 주기기에 대한 부분을 손 내밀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죠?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하던 한국 수력 원자력이, 그죠? 한수원이 수주를 하든 얘는 그냥 호재인 거예요. 호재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크게 밀리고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 번씩 겁을 주지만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이따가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건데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호재가 될 수 있는 내용이, 그쵸? 이 원전과 관련된 추가 계약권, 뭐 웨스팅하우스가 됐던 한수원이 됐던 이 두산에너빌리티한테는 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원전에서 정리를 해드리고, 자, 두 번째가 뭐냐? 국내 해상 풍력 시장에 대한 진입입니다. 이거 누가 개입하고 있어요? 자, 정부가 여러분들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커요. 정부가 해상풍력 경쟁 입찰에서 국산 터빈을 사용하기로 한 이 공공주도 프로젝트만 모두 낙찰시켰습니다. 국산 터빈. 두산에너빌리티 뭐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 네이버 지도 같은 걸 살펴보게 되면, 자, 우리가 도로에서, 그쵸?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창원에 있죠? 그죠? 창원에 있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풍력 터빈이 뭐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 있죠. 자, 이렇게 큰 지역에서 두산에너빌리티 공장이 이만큼이면 굉장히 크죠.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도로에 거리뷰를 한번 볼 거예요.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자, 보시게 되면 요 뭐가 보여요, 여러분들? 요게 여러분들 풍력 터빈이에요. 이게 풍력 터빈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국산 터빈을 사용하기로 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와 유니슨이 개발 중인 국산 대형 터빈 시장 진입을 제도적으로 보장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10메가와트 터빈은 이번 입찰을 통해 처음으로 시장에 본격 진입하게 되었다. 그럼 이게 어디로 연결이 되죠? 기업 본질과 연결이 되죠. 기업 본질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자, 매출과 이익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건 확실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매년 여러분들 이 이익이 증가를 한다, 매출이 증가한다. 그럼 이 기업은 여러분들 성장하고 있는 기업일까요? 아닐까요? 성장하는 기업이죠. 그러면 성장하는 만큼 뭐예요? 주가의 가치도 여러분들, 가격도 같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본질적인 내용과 관련돼서 아마 앞으로 이제 세력들이 호재거리를 좀 많이 내어놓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그 전부터 여러분들 흔들기를 시작할 겁니다. 지금도 어느 정도 흔들기를 하고 있는데 흔들기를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들 불안할 거예요. 알고 있어도 불안할 겁니다. 아, 이거 뭐 뉴스 이거 호재 이거 끝난 거 아니야? 그죠? 끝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여튼 뭐 심리적으로 영향을 많이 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더라도 조금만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한번 버텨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어딨냐? 그쵸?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69,400원을 여러분들 넘어섰을 때, 그리고 안착을 했을 때, 그러면 어디까지 간다? 94,000원까지 열릴 수가 있다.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대응해야 될 때, 그리고 69,400원 이하에서는 자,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다. 왜? 여러분들한테 한번 겁을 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죠? 세력한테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자금을 들어가야 돼요. 소극적으로. 그냥 여러분들 우리 뭐 전쟁할 때 뭐라고 해야 되죠? 정찰병 정도 한번 보내본다. 이 생각으로 여러분들 진입하는 게 좋고요. 적극적으로 가담할 때는 여러분들 이 가격을 넘어서야지 다음 가격, 그쵸? 94,000원 근처까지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 뭘 해야 된다? 그죠? 보수적인 부분으로 좀 판단을 해 주셔라. 나머지는 자, 우리 구독자님들께 두산에너빌리티와 관련된 내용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그쵸? 계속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계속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이 교육방 플러스 무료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 이 방에, 그쵸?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자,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만 해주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을 확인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 번호를 하나 남겨 드릴 테니까 요 7676-4223번으로 두산 에너빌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끼리 바로 여러분들 자 어떻게 한다? 그쵸? 이 입장 링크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두산 에너빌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자 이렇게 가니까 요거 클릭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혼자 하시는 것보다 아마 함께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앞으로 시장이 어찌 되었든 여러분들은 아직 내가 초보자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뭐가 필요하냐면 교육이란 게 필요해요. 그쵸? 우리가 뭐 대학 가기 전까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거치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계를 밟아야 돼요. 한 번에 여러분들 부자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장에서든 여러분들이 헤쳐나갈 수 있게끔 자, 무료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무엇을 봐야 되는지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죠. 특히 어제 제가 여러분들 네이버 관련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9월 1일 날 네이버 체크해 볼 필요 있다. 하단 중요 가격에서 양봉 출현해 주네요. 이탈이 없으면 기술적 반등이든 추세 전환이든 뭔가 나올 겁니다. 근데 오늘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 장중에 5% 이상 상승을 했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교육을 받으시면서 앞으로 잘 헤쳐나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원전만 볼 게 아니에요. 두산에너빌리티만 볼 게 아닙니다. 지금 떠오르는 섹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기서 그쵸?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 조금만 더 집중을 해 주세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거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분석하는 영상을 보셨겠지만, 그죠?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은 무료 혜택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무료 혜택을 드리는데 특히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이 뭐가 있냐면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고정된 메시지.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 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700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자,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선택을 하세요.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7이라고 남겨주세요. 7. 딴 거 필요 없습니다. 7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